네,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서울의대 해부학교실 주임교수면서 시신기증실장까지 맡고 있는 강재승입니다. 어, 네. 사실 박동호 선생님은 제가 아주 그 교수 임용돼서 초기에, 초기에 이제 지금은 은퇴하신 저희 스승님이신 이왕지 교수님하고 황예일 교수님께서 어, 이 행사를 주관하실 때 이제 제가 많이 따라다니면서 봤기 때문에 제가 또 벌써 이만큼 커서 이 자리에서 또 이렇게 인사말까지 하게 됐습니다. 음. 제가 알고 있, 알고 있기로는 박동호 선생님이 천구백구십일 년 팔월에 이제, 어, 시신을 기증을 하신 걸로 알고 있고, 그게 우리나라 시신 기증자로서는 제일 첫 번째의 시신 기증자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듬해에 구십이 년도 팔월 달에 저희 의대의, 어, 학장님이셨던 이광호 학장님도 이제 시신 기증을 하시게 되면서 비로소 이제 시신 기증이 우리나라에서는 정착이 되는, 거기에 이제 시작을 하신 분이 우리 박동호 선생님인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팔십 년대에는 무연고자 시신을 가지고 저희가 해부학 교육을 많이 했는데, 이게, 어, 그래서 여섯 명당, 학생 여섯 명당 한 구의 시신이었는데요. 이게 주민등록이 전산화가 되면서 무연고 시신들이 많이 줄어들게 되면서 구십 년대에는 학생 스무 명당 한 구로 굉장히 이 학생들이 많은 그런 상황이 됐었습니다. 근데 이 시신 기증을 하시고 난 뒤로 그런 어, 상황들이 많이 좋아져서 지금은 저희가 여덟 명에서 열 명이 이제 한 구를, 어, 가지고 시신 해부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그 불을 붙여주신 그러한 어떤, 어, 그걸로 인해서 지금 현재 서울의대에만 기증의사를 밝히신 분이 만 칠백구십칠 명이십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시신 기증의사를 밝혀주셨고, 또 우리 시작 전에 박종구 선생님하고도, 어, 얘기를 좀 나눈 바도 있지만, 또 요 천경 모임에서도 기증과 관련된 또 좋은 운동을 해주신다고 했기 때문에 저희가 뭐 나중에 저 해부 실습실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매년 삼월에 학생 실습하기 전에 기증하신 분들에 대한 묵념을 하고 시작을 하는데, 그때 반드시 저희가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박동원 선생님 유골에 가서 학생들이 다 감사의 인사를 드리는 과정을 거칠 정도로 굉장히 저희에게는 뜻깊은, 예, 그런, 어, 기증자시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어, 이런 모임들이 있을 때 서울의대 해부학교실 그리고 시신기증실에서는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오늘 행사 잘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